다시 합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여 오소서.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분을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분 때문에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2000년 전에 황량한 팔레스틴 광야를 지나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심으로 어리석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인류의 구속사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부른 만백성의 노래는 주님.